자, 갑시다. 인사 차렷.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저번에 그 했던 어제 시험 쳤죠. 그죠? 22년 모의고사에서 22년 3월 모의고사 같은 경우 난이도가 조금 높았었습니다. 알겠죠? 조금 높았고 23년 것도 풀어봤지만은 결은 비슷합니다. 그죠, 얘들아? 난이도는 비슷할 겁니다. 그래서 잘 친 학생들도 있고 좀 어려운 학생들도 있을 텐데 복습 잘 하시고 22번 같은 경우는 좀 난이도가 많이 높았었어요. 그래서 22번 제가 해설을 해드리고 그다음 수능각성 시간을 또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같이 봅시다. 2022년 3월이죠? 3월 공통 22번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편한 자리에 앉으시고 책 좀 이따가 받으시고요. 자, 일단은 요거 한번 같이 보고 시작을 할 건데 문제를 한번 같이 봅시다. 없으신 분들은 쌤 칠판 봐줘. 알겠지? 같이 봐주시고 일단 문제 스타트를 한번 봐주실래요? 첫째 줄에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모든 실수 집합에서 맞나 얘들아? 전체 집합에서 fx가 연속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맞나요? 그래서 fx라는 친구는 제일 먼저 그냥 연속함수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아무런 조건이 없는데 딱 연속함수밖에 없어. 알아들었어요? 그럼 얘가 1차인지 2차인지 3차인지 4차인지 모르는 상황이야. 알아들었어? 게다가 <laughs> 이 함수가 미분 가능인지도 모르는 거죠. 왜? 무슨 속밖에 없으니까는. 연속밖에 없으니까. 그치? 그 다음 gx 한번 바라볼까요? 그 다음 gx 바라보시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라고 주어져 있을 것이고, 맞나 얘들아? 그 다음에 상수항이 0이라는 표현이 있을 겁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우리들은 이렇게 생각합시다. x세제곱 플러스 bx제곱 플러스 cx꼴이다 라는 정도는 알고 있겠죠. 상수항이 0이라고 했으니까. 그쵸 얘들아? 그러니까 우리들은 잘은 모르겠지만 얘는 무조건 뭐로 인수분해 됩니까 얘들아? x로는 묶여진다까지는 알고 계셔야 합니다. 맞아요? 이렇게 조건 있어. 문제 없으신 분들 쌤과 같이 봅시다. 그런 <laughs> 상황에서 아니 내가 문제를 외운 건 아니야 얘들아. 문제 외운 건 아닌데 그냥 이 문제 좋아서 쌤 알고 있는 문제라서 이렇게 편하게 수업한 중이에요. 그 다음 줄 보시면 그 다음 줄 쭉 한번 읽어볼까요 얘들아? 그 다음 줄 보시면은 x하고 절대값 무슨 x가 얘들아? Gx가 곱해져 있고 맞나요? integral 2a부터 x까지 돼 있고 a-t ft dt 돼 있죠. 아, 수능 각성 시간이 이렇게 좀 있어 보인 척 하는 겁니다 그냥. <laughs> 아, 문제 내가 천재는 아니잖아 얘들아. 내가 외우진 않는다. 근데 많이 하다 보니까 외워진 겁니다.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것이죠. 맞나요? 얘를 우리는 뭐라고 표현합니까? 시작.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다. 수능학성 저 뒤편 가가지고 한 번 더 강조하겠지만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잡으라고 하는 딱 두 가지입니다. 이게 두 가지 잡으셔야 됩니다. 시작. 아래 끝하고 윗끝을 뭐합니까? 일치시킨다. 그렇죠. 그래서 x에다 뭐부터 대입하겠습니까? 그렇지. x에다가 2a를 대입하는 게 제일 첫 번째 시작이었겠죠. 알아들었어? 그러면 여기는 2a, 아, a가 양수라는 표현이 있었어요. a가 양수 여기다 써둡시다. A 양수 맞나요? 문제에서? 양수니까 요 정도 그냥 써둡시다. A가 양수니까는 2a를 여기다 대입하면은 2a는 절대로 0이 될 수 없겠다. 그치 얘들아? 그럼 g 얼마가 됩니까? 2a가 될 것이고 는 얼마가 되죠? 0이 되겠지. 알아들었어? 그럼 얘는 항상 양수인 상황에서 절대값 g2a가 뭐가 된다는 소리야? 0이 된다는 소리죠. 그럼 다시 올라가야 되는 것이지. 어디에다가? 여기에다가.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럼 우리들은 자, 여기서 어떤 결론 내릴 수 있냐면은 시작. G, x는 돌아갑니까? X 곱하기 x 마이너스 몇 a? 2a로 무슨 분해 된다 얘들아? 인수분해 된다는 거지. 그럼 난 나머지 한 친구만 알면 되는 거 맞나? 나머지 한 친구만 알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문제 보시면 두 번째 게 중요한데 정적분으로 정의되어 있는 함수 같은 경우는 두 번째 양변을 뭐 해야 되는 건데? 미분해야 되는 거다. 맞지 얘들아? 뭐에 대해서 미분하겠어? X에 대해서 미분할 거잖아. 잠시 쉬어가는 코너. 중요한 키포인트 하나 나옵니다. 선생님이 작년 수업 들으셨던 분들은 강조했던 건데 정적분으로 정의되어 있는 함수는 반드시 무슨 가능이다? 미분 가능이야. 알겠죠? 이게 좀 어려운 파트인데 진지하게 들어가면은 대학교 과정까지 가셔야 되는데 조금만 쉽게 설명할게. 알겠지? 연속함수이면 다시 뭐라고? 연속함수이면 무조건 적분 가능이야. 알겠지? 연속함수이면 적분 가능이야. 알아들었지? 그러려니 하세요. 이거 증명은 다 대학교 과정입니다. 근데 지금은 받아들이시라고. 근데 여기 재밌는 것은 정적분으로 정의되어 있는 함수는 반드시 미분 가능이야. 이해되셨습니까? 다시 정적분으로 뭐라고? 정의되어 있는 함수 large fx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바라보지 마시고 그러니까 large fx로 바라보시라고. 알아들었지? 그러니까 large fx 반드시 뭐라고요? 미분 가능이야. 알아들었어? 작년 수업할 때 선생님 대충 설명 한번 드렸었던 것 같은데 일단 넘어갈게요. 지금은. 그래서 양변이 무슨 가능이니까는 미분 가능이야. 여기서 엄청난 포인트가 나오는 거죠. 미분 가능이란 포인트에서. 왜 미분 가능이 중요하냐면은 여기 무슨 함수죠? 절대값으로 딱 돼 있다. 맞지 얘들아?
네.
그럼 보통 너희들이 알고 계신 3차 함수 있죠?
네.
잠시만 3차 생각해봐. 3차 함수는 반드시 x축을 최소 몇 번 지납니까? 한번 지날 수밖에 없잖아. 마이너스 무한에서 양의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알아들었어?
네.
그러면 아니 완전한 3, 이거 보시면 2a가 양수니까 얘는 3중근 같지 않지 않습니까? 네. 그럼 벌써부터 뭐랑 뭐는 지납니까 제자분들? 0하고 2a는 지나는 상황이야. 맞죠 얘들아?
네.
알아들었어? 만약에 얘가 나머지야. 다시 한번 모르는 놈이야. 알겠지? 만약에 뭐 x-3이야 이런 식이야. 그럼 3은 뭐 이쯤 있다 치자는 거지. 그러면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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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죠. 그러면 절대값 때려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삐죽삐죽삐죽 많이 생길 거 아이가. 그러면 미분 불가능 되는 거라고. 알아들었어? 그래서 상상하셔야 돼. 이 미분 가능을 이용해서 자 갑니다. x 앞에다가 곱해져 있고 절대값 돼 있고 x 괄호 열고 x-2a 돼 있고 괄호 있다. 돌아가나 얘들아? 얘가 무슨 가능이라고? 미분 가능이야. 이렇게 해석하시면 이 문제는 굉장히 수월해집니다. 사실. <clears throat> 엄청 어려운 문제 아니라는 거죠. 그럼 선생님이 이렇게 접근을 할게요. 얘를 선생님 일단 y는 이라고 해서 번역을 하자. 알겠죠? 우리가 수투 처음에 미분 가능이라는 거 공부하실 때 기억나야 되는데, 자, 미분 가능성에서 잠시만 노트 하나 봅시다. 미분 가능성. 어렵지 않습니다. 알겠죠? 우리가 초반에 교과서에 이런 게 나옵니다. 여기 0이고요. 절대값 x 기억납니까 얘들아? y 절대값 x. 얘 미분 가능이에요? 미분 불가능이에요? 미분 불가능. 왜 미분 불가능이라고 말하냐면은 0에서 왼쪽에서 좌미분계수 맞나 얘들아?
네.
오른쪽에서 우미분계수가 뭐하기 때문이죠? 다르기 때문이지. 그래서 얘는 미분 불가능이야. 어렵지 않죠? 이거는 이 정도는 여러분 다 알고 계시는 상황이고. 다음은요. 이렇게 이야기합시다. Y는 x 절대값 x라고 씁시다. 얘들아. X 절대값 x. 얘는 x가 음수일 때랑 양수일 때 나누어 버리면은 이렇게 아마 그래프가 그려질 겁니다. 다 같이 시작. 왼쪽 편에서는 마이너스의 x제곱 맞나요?
네.
그래서 그래프 개형은 이렇게 그려질 것이고 오른쪽 편은 양수로 나오기 때문에 그냥 x제곱이 되겠죠. 따라서 그래프 개형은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얘들아? 그러면 우리들은 여기서 무슨 가능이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까? 얘들아? 여기는 미분 가능이라 할 수 있겠죠.
가능.
이거는.
네.
이해되셨어요? 그럼 우리들은 여기 절대값 같은 경우는 우리 알다시피 얘들아 절대값 a 곱하기 절대값 b를 절대값 ab로 표현할 수 있단 말이야. 반대로 절대값 ab를 찢는 건 내 마음이야. 알겠지? 찢는 건 내 마음이야. 그래서 이 식을 이렇게 쪼갠다는 거지. x 절대값 x 다음 절대값에 x-2에다가 괄호 절대값이야. 이해되셨어요? 요 개념이야. 그럼 우리들은 앞에 있는 두 친구, 요 친구는 곱해져서 빨간색 네모는 무조건 미분 가능이죠.
네.
미분 가능 곱하기 미분 가능은 미분 가능이잖아요.
네.
우리가 정적분으로 정의되어 있는 함수는 미분 가능이기 때문에 어떤 주장하셔야 되냐면은 요렇게 생긴 밑줄 이 친구 있지 얘들아?
네.
요 친구가 뭐가 돼야 된다고? 미분 가능이라고. 그럼 얘가 미분 가능이야?
자, 엄청 쉽습니다. 지금부터. 그냥 2차 함수야. 알겠지, 얘들아? 2a에서 무조건 지나죠.
네.
맞나요?
네.
그럼 나머지 한 새끼가 2a가 아닌 다른 친구야. 그럼 통과 통과 돼버리지.
네.
그럼 접어서 올라가면 무슨 불가능 나오겠어?
미분 불가능.
미분 불가능 두 점 나올 거 아니야.
네.
그럼 미분 가능 만들어지려면 딱 바로 떠오르지. 시작! x 마이너스 2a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2A.
끝이야, 이게. 문제가 생각보다 아주 유연하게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 흐름대로 풀어지는 아주 좋은 문제입니다. 그래서 뭐 내가 만든 건 아닌데 <laughs> gx 다시 돌아가자는 거죠. 그래서 여기 들어간 게 뭐라고? x 마이너스 몇 a다? 2a 딱 결정 나는 거지. 그럼 0에서 뭐 해버리고 제자분들 통과해버리고 2에서 뭐가 되는 거죠? 접한 이런 그래프 개형이 gx가 되어진다까지가 이 문제의 시작이에요. 괜찮나 얘들아? 그러니까 그냥 아 하시면 되겠죠. 그럼 이제부터 미분 가능이니까는 요 밑에서부터 이어가겠습니다. 왼쪽 오른쪽인데 그럼 gx라는 그래프는 0의 왼쪽과 0의 오른쪽 나누어지죠. 0 왼쪽은 무슨 수 부분입니까 얘들아? 음수 부분이고 맞나 얘들아? 0 오른쪽 부분이 양수 부분이잖아. 아, 이쪽 다시 그래프 그려드릴게. 잘 안 보이는구나. 자, 여기 0이고 여기 2a야 제자분들. 천천히 갑시다. 요렇게 생겼겠죠. 요렇게. 얘가 y는 시작 x 곱하기 x 마이너스 몇 a다? 2a다. 얘가 이제 제곱이다. 이렇게 생긴 게 gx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결론적으로 좌변에다가 x 하나 더 곱해져 있죠, 얘들아. 그러면 x 하나 더 곱해진 상태에서 x 절대값 gx 그대로 쓰겠습니다. x 다음은 x 마이너스 몇 a 제곱 2a의 요 제곱에다 절대값 맞나요? 이게 integral 2a부터 어디까지? x까지. 다음은 a 마이너스 t ft 돼 있는 거 맞나요? Ft dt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정적분으로 정의되어 있죠. 맞나요? 그러니까 우리들은 얘를 구간을 어떻게 어떻게 쪼개야 된다? x가 뭐 할 때랑? x가 뭐 할 때랑 얘들아? 작을 때. 왜? 이때가 무슨 수기 때문에? 음수기 때문에. 맞아요? X가 음수일 때 가면 gx는 뭘 붙이고 나와야 돼? 마이너스 붙이고 나오겠죠. 그래서 시작 마이너스 x제곱에 괄호 열고 x 마이너스 2a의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이 친구가 integral 2a부터 x까지 a 마이너스 t ft dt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는 미분 가능이 이제 확실한 거잖아요.
네.
따라서 x에 대해서 미분해 주셔야 되겠죠. 얘를 x에서 미분합시다. ddx 갑니다. 물론 센스쟁이들은 사실 미분한 다음에 푹 해가지고 탁 돼. 왜냐하면 이 함수를 아시다시피 W 모양 위에 x제곱이고 2a 되는 그 아무튼 <laughs> 느낌 오나? 안 오면 말고. <laughs> 마이너스 2x 많이 하다 보면 이 그래프 바로 그려지잖아요. 제곱 마이너스 몇 x제곱 2x제곱에다가 x 마이너스 2에 되는 거 맞나요? 좌변 우변 미분합시다. 그럼 t 대신에 자 피적분 함수 t 대신에 누구로 바뀌어줘야 돼요? x로 바뀌면 되겠지. 그래서 a 마이너스 x에다가 fx 되어집니다. 여기까지.
그럼 좌변 묶기죠. 어떻게 묶이냐면은 마이너스 2x하고 x 마이너스 2a로 묶여지고 얘 들어오니까는 x 마이너스 2a 되고 얘 들어오니까 플러스 x 이렇게 될 겁니다. 한 번 더 정리해 주십시오. 마이너스 요거 보시면 2x 마이너스 2a 보이죠, 얘들아?
네.
잘 보셔야 되고 그럼 2 밖으로 튀어나갑니다. 마이너스 몇 x? 4x, x 마이너스 몇 a? 2 되고 돌아가 x 마이너스 얼마 됩니까? a 되는 거죠. 2가 밖으로 튀어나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요 마이너스를 앞으로 뺄게요. 그럼 마이너스 뭐가 되겠어요, 얘들아? X 마이너스 a에다가 fx 이렇게 되겠죠. 알아들었어요? 자, 그럼 우리 두 개가 보시면은 마이너스 4x x 마이너스 2a랑 fx를 뭐 해야 되는데, 아, 마이너스 미안합니다. 마이너스 빼야 되죠. 4x x 마이너스 2a랑 똑같아야 되겠죠.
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 있으니까는 약분한다는 느낌 말고 그냥 fx를 연속함수니까 찾는 거죠. 따라서 결론은요. x가 뭐보다 작을 때 얘들아? 0보다 작을 때 fx를 다음과 같이 정의할 수 있네요. 시작. 4x에다가 x 마이너스 몇 a? 2a라고 정의할 수 있겠죠. fx를. 됐나? 됐다. 그럼 두 번째 해봅시다. 자, 두 번째 x가 뭐 이상일 때 해야 됩니까 얘들아? 0 이상. 히터 꺼도 되겠지? 너무 덥다. 통삼겹구이 될 뻔. <laughs> 양수일 때는 얘가 다 양수란 말이야. 그치? 0 이상이죠, gx가. 진짜 순간 좀 약간 숨막히게 더웠어요. X제곱에다가 x-2a 제곱은 integral 2a부터 x까지 다음 a-t 되고 맞나요? ft dt. 야, 이게 마이크 안 되니까 되게 편하다. 핀 마이크 쓰니까. 진짜 편하긴 편하네. <laughs> 약간 나 꼰대는 아니지만 약간 어릴 때 어릴 때는 아니지. <laughs> 십몇 년 전부터 강사 생활하면서 계속 이걸 들고 했거든. 이거 들고 하다가 한때 유행 이거 했었어. 이렇게 하는 거.
네.
한때 유행이 그거 했거든. 그래서 이걸 좀 했었어. 몇 년. 몇 년 하다가 이거 계속 하니까 대가리 계속 이렇게 누르더라고 이게. 하고 그게 또 전자파가 또 안 좋다 하대. 그래 아무튼 간에 안 쓰게 계속 안 좋은 말 듣다 보면 안 쓰다가 이거 핀 마이크 이거 바꿨는데 괜찮네요. 자, 갑시다. <laughs> 더웠다 이상한 말 했네요. 자, 당연하게 또 이제 똑같은 형태 뭐 했을 때 d, dx 했을 때 어차피 좌변 얘들아 마이너스 한 끗 차이잖아요. 우변 어차피 똑같을 거 아닙니까? 따라서 마이너스 1 곱한 게 결론이겠지. 이거 생략합니다. 이거 생략. 이거 니들이 하세요. 또 나처럼 생략 쓰지 말고. 니들은 써. <laughs> 그럼 결론은 어떻게 되겠어요, 얘들아? 시작. fx가 마이너스 곱하는 게 끝나겠지, 그지 얘들아? 마이너스 4x, x 마이너스 몇 a 된다 얘들아? 2x 되겠죠. 돌아갑니까? 이렇게 해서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자, fx는 두 갈래로 나뉘어지죠. X가 무슨 수일 때나 얘들아? 음수일 때랑 x가 무슨 수일 때랑 양수일 때. 음수일 때는 몇 x 제자분들? 4x에 x-2a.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마이너스 4x에다가 x-2a 이렇게 우리가 fx를 정의할 수 있겠죠. 연속인 거 자명하다 맞죠 얘들아?
네.
미분 가능인 건 모르겠습니다만은 저기 뭐시기야 그 연속이랑 이제 증명됐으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시면 되겠죠. 당연히 0을 집어넣어서 0인 거 확인했다 맞죠? 오케이. 자, 이러한 상황에서 가조건 저거 썼고 이제 나조건에 보시면은 gfx가 gfx equal 0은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4개를 가진다 되는 거 맞나요 얘들아? 맞나 얘들아? 4개 간다고 돼 있죠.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4개 갖는다라고 돼 있으니까 일단 제일 먼저 fx라는 친구 그냥 간단히 t라고 치환합시다. 알겠죠? 자, 얘를 t라고 치환하자 제자분들. 그럼 제일 먼저 시작. 첫 번째 스텝에서 gt가 얼마가 되는 0이 되는 t값부터 찾아야 되겠지. 다시 원상복구. 자, gx 그래프 아까 저기다 그려다 했어. 한번 갑시다. Gx 언제랑 언제에서 0 됩니까 얘들아? 0하고 얼마하고 2a하고겠지. 그치 얘들아? 그러면은 t가 얼마일 때랑 0일 때랑 t가 얼마일 때랑 2a일 때랑 나뉘어지겠죠. 그래서 다시 돌아옵시다. 결론 여기서는 t가 얼마일 때하고 얘들아 0 or t가 얼마일 때 2a일 때라고 우리가 주장할 수 있는 거지. 두 번째 스텝에서 합성함수니까는 다 같이 시작. fx가 뭐일 때랑 얘들아? 0일 때랑 fx가 뭐일 때? 2a일 때로 나뉘어야 되는 거 맞나요? 공간상 저기 가서 할게요. 그럼 fx 그래프 그립시다. 여기 0이 있고 여기 몇 a 있겠어 얘들아? 2a 있겠죠. 그죠? 그러면 0보다 작은 쪽에서는 우리가 그냥 알고 있는 2차함수 그래프 개형이니까 이렇게 왔겠죠. 이렇게 와서 이렇게 되는 거다. 맞죠? 얘들 이렇게 되겠지. 돌아가나? Y축. 다음은 양수 쪽에서는 마이너스 1을 곱했기 때문에 요거를 다시 말하면 접어서 올리는 건 똑같겠지 얘들아. 그래프 개형은 이렇게 되겠죠. 뭐 크게 어렵지 않게 이런 식으로 되겠지. 될 거라 생각할게요. 자, 그랬을 때 0을 먼저 그겠습니다. 첫 번째 거. fx랑 0이 만나는 거. 0 이렇게 긋자 얘들아. 만나기 몇 개 보입니까? 두 개가 보입니다. 그럼 여기서 두 개가 나오네요. 돌아가나? 그럼 몇 a를 그었을 때 2a라고 하는 양수를 긋는 겁니다. 맞죠 얘들아? A가 양수를 보장했기 때문에 따라서 2a라고 하는 양수인 상수함수 그었을 때 두 개 만난다는 것은 딱 봐도 어딜 때입니까? 접할 때죠. <laughs> 내가 만든 거 아니잖아 이거. 내가 만든 거, 아 맨날 말하지만 내가 만든 거 아닙니다. 이거는 다 기출이지 않습니까? 기출에서는 거의 대다수가 접선이 답이다. 약간 좀 사기 같다 맞지? 안 되면 접선이라니까 그냥 답은. 센터는 A일 수밖에 없죠. 대칭성에 의해서.
네.
따라서 우리 무슨 주장합니까? 시작. F 얼마는? FA는 얼마임을 주장한다? 2A임을 주장하면 되겠죠. 세 번째 스텝에서는.
자, 그래서 a 집어넣자. 자, 여기다 a 집어넣어야 되겠죠. 뿅, 뿅 합시다. 시작. 마이너스 4a 맞나요? 마이너스 a 됐고 2가 2a랍니다. a 양수란 보장이 있으니까 약분 되겠죠. 2a가. 맞아요? 이렇게 되면서 2만 남겠네. 따라서 a는 맞나요? 2분 얼마 됩니까, 얘들아? 1 딱 나오는 거죠. 끝. 최종적으로 구하고자 하는 거 한번 가볼까, 얘들아? 자, 구하고자 하는 거. 시작합니다. integral 마이너스 2a부터 2a까지 fx dx를 구하십시오 라고 돼 있죠. 따라서 a는 얼마 집어넣어 버리면은 2분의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얼마부터? 1부터 어디까지? 1까지 정적분하십시오 라고 돼 있는데 아시다시피 얘들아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것은 다시 얼마라고 해야 돼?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것은 왼쪽 부분이야. 맞죠 얘들아? 그럼 마이너스 1부터 어디까지라고 쪼개야 돼? 0까지. 0부터 어디까지? 1까지 쪼개야 되겠죠. 돌아갑니까? 이 아이는 마이너스 1부터 어디까지는? 0까지는. 자, 갑니다. 요거 음수 쪽이니까 요거 갖고 올게요. 준비 딱 4x의 제곱 맞나요? A에다가 2분의 1 집어넣으면 x-1이 전개되는 거죠. 따라서 마이너스 몇 x입니까 얘들아? 4x. 이 친구를 정적분하는 것이고 다음 integral 이번 0부터 어디까지 얘들아? 1까지는 그냥 쓸게요. fx dx. 이유는 알죠? 얘는 굳이 적분 안 쓰고 적분 공식 쓰면 되잖아. 맞죠 얘들아? 자, 갑시다. 0부터 2인데 요 새끼 얼마입니까? 그럼 1이 되는 거지. 맞지? 그럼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요 넓이 구하는 거죠. 제일 잘 알고 있는 공식 이제. <laughs> 몇 분의 얘들아? 시작. 6분의 최고차항 계수 얼마 얘들아? 4에 1의 몇 제곱? 세제곱. 몇 분의 몇입니까? 3분의 2가 되겠죠. 그냥 이 친구는 3분의 2인 거죠. 그냥. 자, 따라서 요 친구는 정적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시작. 3분의 5, 아, 4죠. 죄송합니다. 3분의 얼마 얘들아? 4. 왜 갑자기 5가 나왔지? 3분 x의 몇 제곱? 세제곱. 마이너스 2x의 제곱. 몇부터 몇까지죠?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뒤에는 3분의 2를 더합시다. 0 대입하면 0이니까 마이너스 붙여가지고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되겠죠. 따라서 이 친구는 3분의 4에다가 플러스 2가 되겠네요. 맞나요? 이렇게 딱 되겠죠. 따라서 뒤에 플러스 얼마가 더 있어요? 3분의 2가 더 있네요. Thank you하게 2가 되면서 정수가 돼서 기분이 상당히 좋아지죠. 왜냐면 22번이니까는 딱 이렇게 끝내야 될 거 아니야. 자연수가 답일 거 아니야. 그지? 분수 나오면 안 되는 거니까. 그죠? 이렇게 4가 딱 해서 마무리가 됩니다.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문제는 선생님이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연구를 많이 했던 문제 중에 하나예요. 오랜만에 아무것도 안 들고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 강의 노트를 만들 때도 내 스스로도 기분 되게 좋게 만들었던 기억이 많이 나요. 작년, 재작년이죠. 이제는 22년 재작년 3월 학평 치고 나서도 봤는데 요거를 선생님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잖아요. 그죠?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그래서 이걸 좀 많이 공부하신 분들한테는 이 문제가 크게 어렵지 않았다. 내가 볼 때 그렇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요거 좀 복습 많이 해두시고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는 아래 끝하고 위 끝을 뭐한다? 일치시킨다. 다음 미분 가능함으로 양변을 x에서 미분한다. 요 관점을 잘 이용하셨으면은 좀 재밌었다. 그리고 선생님 미분 가능성 요거 필기 한 번 더 잘 해두시고요. 알겠죠, 얘들아? 요거 필기 잘 해두십시오. 자, 정리하고 갈게요. 스페이스 한번 눌러주세요.